1990년 37%였던 석탄의 전력 생산 비중은 2014년 34%로 비율상 소폭 줄었으나 전 세계 전력 수요 자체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석탄 사용량은 오히려 증가하는 역설적인 상황이 발생했다. 이미지 등호 삼랑뉴스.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 대응 노력에도 불구하고 지구의 에너지 전환이 심각하게 정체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. 국제기후 싱크탱크인 체제전환연구소 Systemic Transition Research Institute가 발간한 2025 기후행동 현황 보고서는 지난해 전 세계 석탄 소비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며 11년 만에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고 밝혔다. 보고서는 이 상황을 지구의 시계가 멈췄다고 표현하며 지구 평균 기온 상승폭을 섭씨 1.5도 이내로 제한하겠다.